안녕하십니까. 뱅가의 전기 놀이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기능장 PLC 칠십구 회 대비 이 과제 모의고사 육 번 문제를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자, 에스에스비가 켜진 상태에서 동작이 이루어지죠. 자, 에스에스에이와 에스에스비는 동작의 시작 제어 및 리셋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피비에이와 피비비, 피비씨는 positive 상승 엣지 때 N과 M과 K로 각각 저장됩니다. 누르는 횟수만큼. 그리고 기존 문제와 좀 다르게 동작 중에 A가 저장되어서 영과 일이 반복됩니다. 동작 중에 반복되죠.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A가 영일 때 상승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갔다가 여기서 동작 중에 A가 적립되니까 피비에이를 눌렀을 때 팔, 구, 칠, 육, 오, 사, 삼, 이, 아, 아니죠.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영, 영 이렇게 감소합니다. 그리고 다시 피비에이를 한 번 더 누르면 영과 일이 반복이니까 다시 영으로 가죠. A가 영. 그래서 다시 일, 이, 삼으로 상승합니다. 자, 그래서 아, 동작 조건은 n이 영보다 크고 m이 영보다 크고 k가 영보다 큰 것 중에 하나일 때 동작합니다. 동작 중 엔엠케이는 입력 금지고요. 그리고 재동작이 가능합니다. 자, 에스에스의 동작은 켜져 있는 동안 동작하고요. 켜져 있는 동안 동작하고요. 그리고 꺼지면 리셋됩니다. 동작 정지 및 리셋. 자, 그래서 예시를 한번 보면 n이 일일 때 피엘에이의 자리는 이의 영승부터 피엘이는 이의 사승의 자리로 표현합니다. 이의 영승부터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n이 일이니까 n초, 일 초의 간격으로 일씩 커지죠. 그래서 피비에이를 누르면 일씩 감소합니다. 그리고 정지 리셋 전까지는 반복합니다. 자, 그러면 n이 이일 때도 움직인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예시를 보면 M이 이일 때 이 초의 간격으로 이, 사, 육, 팔 커지다가 다시 비비비를 누르면 육, 사, 이, 공, 공으로 감소합니다. K가 삼 초일 때는 어, 삼 초의 간격으로 삼, 육, 구, 십이로 올라가다가 십이, 구, 육, 삼, 공으로 줄어듭니다. 누르는 즉시 십이가 아니고 이건 잘못된 거예요. 제가 잘못했네요. 자, 십이에서 바로 줄어들어야 되니까 구로 갑니다. 구, 육, 삼, 공. 자, 이렇게 n이 일일 때만 되는 건 아니고 n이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도 이렇게 동작하는 겁니다. 자, 이, 삼일 때. 그래서 예시로만 이렇게 보여준 거고, 아마 여기에 표시는 없지만 n이 저장되기 때문에 얘는 limit가 없잖아요. 그죠? 입력 제한에서. 그래서 n이 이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는 겁니다. 예시를 보여준 겁니다, 이건. 자, 이렇게 자릿수로 하는데, 자, 지금까지 제 유튜브를 조금 보신 분들은 음, 이 십육 비트 제어에 대해서 잘 아실 텐데요. 자, 이의 영승의 자리를 피엘에이로 줬으니까 이 숫자로 보면 일이죠. 우리가 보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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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했을 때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이의 사승의 자리로 표현하죠. 이 비트로 치면. 그래서 여기가 일, 합하면 삼, 합하면 칠. 왜냐하면 일, 이의 영승은 일이고 이의 일승은 이, 이의 이승은 사, 이의 삼승은 팔, 이의 사승은 십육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일, 이, 여기는 사, 여기는 팔, 여기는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합산하면 일, 여기는 합산하면 이, 여기는 합산하면 삼의 순서로 이렇게 갑니다. 여기는 팔과 일이니까 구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와 여기는 같죠. 이렇게 팔, 칠, 육 감소합니다. 여기서 또 주의해야 할 건 영으로 끝났을 때 영, 영을 유지하는 상태에서 다시 눌러주면 일로 가야 되는 거죠. 어, 여기서 음수로 변하는 것을 막아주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이 초 M을 이로 뒀을 때 이 초의 간격으로 커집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그리고 눌러지니까 다시 삼, 이, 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리셋됐죠. 그래서 꺼지고, 자, 삼 같은 경우에도 자, 삼 초의 간격으로 일, 이니까 삼이죠. 그리고 이, 사니까 육입니다. 그리고 일, 팔이니까 구가 되죠. 그래서 삼, 육, 구 형태로 가다가 자, 에스에스씨가 꺼지기보단 저기 에스에스비가 꺼지니까 자동으로 다 정지하면서 리셋했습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음, 자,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파일을 읽어오고요. 시험 때는 이 기능을 쓰지 못하니까 연습 때라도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에프사에 에스에스에이, 에프삼에 에스에스비가 오면 과제 이 번이 켜져라. 그리고 과제 이 번이 켜지면 어떻게 해줘야 되나요? 자, 피비에이, 피비비, 피비씨가 positive로 동작하고요. 그리고 에스에스씨가 켜지면 동작이 돼야 되겠죠. 얘는 자, 저는 set 기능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작 조건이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에프십에 아이엔에스피, 자, N, 자, M, K. 자, 이 상태에서 서로 하나가 입력되면 서로 입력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자, 이때 자, N이 M이 입력되면 이라고 해볼까요? 얘는 K겠죠? K가 입력되면 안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얘를 복사해서 자, 얘는 N이겠죠? 얘는 N이 될 겁니다. 이렇게 서로 상호 interloc을 걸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조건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에프삼에 과제 이 번이 들어오면요. 조건이 어떻게 되죠? N이 영보다 크고 M이 영보다 크고 K가 영보다 컸을 때 에프구에 N 입력, M 입력, 그리고 K 입력의 조건을 주어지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들어오면 얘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얘가 떨어지면서 입력되지 않는 겁니다. 자, 이렇게 interloc을 설정해 줬고요. 그 다음에 동작 조건을 한번 설정해 볼까요? 동작 조건은 세 개 중에 어느 하나라도 들어와야 되죠. 그러면 음, 뭐 다른 표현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볼 수 있죠. 에프 포에 N 입력, 그리고 M 입력, 그리고 K 입력이 들어왔을 때 반전되고요. 얘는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되는데, 자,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에프 구에 이거가 동작 조건으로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얘가 동작 조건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피비에이를 눌렀을 때 또 하나의 변수가 더 있죠. 어떤 게 더 있냐면, 자, 자, 어떤 게 있나요? A, B, C가 있습니다. 자, 이때 N은 언제 동작해야 되죠? 에프 포 동작이 되지 않을 때 이렇게 돼야 되고, 얘는 동작될 때 작동돼야 되죠. 이렇게 동작될 때만 눌러줘야 되고, 얘는 동작이 안 되고 있을 때 눌러줘야 됩니다. 그래서 동작이 될 때는 얘는 눌러지면 안 되죠. 자, 그래서 A, B, N, M, K가 이렇게 설정이 됐고요. 자, 한번 볼까요? 조건. 그리고 우리가 조건이 아닌 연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연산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 일단 A가 영에서부터 어디 갔냐? 영에서부터 일까지만 동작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조건을 한번 줄까요? 자, 어떤 조건을 주냐? 과제 이가 동작되는 상태에서 어, 자, 동작으로 할까요? 자, 동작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동작은 어차피 과제 이가 들어와야 되니까요. 자, 동작이 되는 상태에서 에프 십에 크다. 뭐가? A가 일보다 크다면 move P 제로 A 이렇게 하실 수 있죠. 이게 그룹으로도 표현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각각의 그룹이 각각의 그룹으로 가라. 어, 일단 그건 나중에 제가 한번 해보고요. 자, B, C.
다음 음, 이렇게 그룹이 만약에 되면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긴 한데, 그죠? 자, 일단 어쨌든 지금은 그냥 해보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한번 그룹 해보고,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A가 일보다 크면 A는 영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다시, 다시 누르면 또 일이 됐다가 영이 됐다가 이렇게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가 있나요? 음, 자, 일단 이런 연산이 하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있으면 또 추가하면 되니까요. 자, 동작부로 한번 가볼까요? 자, 동작이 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동작이 돼야 되나요? 숫자 일부터 이제 움직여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먼저 시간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시간. 에프십에 하나하나 만들어 가면 되거든요. 티온에 자, 시간 설정이라는 게 있다고 하면, 자, 에프포에 티원이 움직여지면 시간 설정마다 끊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일 초 간격으로 할 것이냐 이 초 간격으로 갈 것이냐를 결정해 주면 되겠죠. 음, 그리고 시간 설정을 해줄 때, 자, 여기 한번 볼까요? N 입력, N 입력부터 M 입력, K 입력이 각각 들어왔을 때, 음, 자, 곱하기를 해줄 건데, 곱하기의 시간이 여기 시간 설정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곱하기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그냥 해줄까요? 여기서 해줘도 됩니다. 자, 에프십에 우리가 곱하기를 쓰지 말고 이런 방법으로 할 수도 있을 거예요. add p 한 번 할 때마다 add p 하자. 어떻게? 음, 어, n 합을 n 합에 항상 십의 단위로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자, 곱하기를 사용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 음, n 합이 제로일 때 십씩 더해주는 거죠. 그죠? 한번 들어올 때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냥 곱하기를 해주셔도 돼요, 편하게. 근데 저는 이제 곱하기를 사용하기 싫어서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그냥 n 곱하기 십 해서 변수를 나타내셔도 돼요. 자, 이렇게 되면 피비에이를 동작 중에 누를 때마다 얘가 점점 커지겠죠. 그러면 처음에 n 합이 영일 거니까 영 더하기 십은 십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십 더하기 십이니까 이십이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삼십 초가 될 겁니다. 자, 얘는 m 합이 되겠죠. m 합. 얘는 k의 합이 됩니다. K 합. 자, 이렇게 곱하기를 구했습니다. 그러면 이 합들이 입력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나? 에프 십에 move p n의 합이 시간 설정으로 가라. 얘는 m의 합, k의 합이 시간 설정으로 가게 됩니다. 자, 서로 입력됐을 때 서로의 변수가 있어야만 걔를 보낼 거니까 이렇게 각각으로 두면 되겠죠. 그러면 이 시간 설정이 서로 선택됐을 때 시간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간 설정은 끝냈고요. 자, 이제 동작을 한번 볼까요? 동작은 음, 티원의 시간이 커질수록 하나씩 커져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n이 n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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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졌을 때 어, 처음을 한번 만족시켜 볼까요? n이 일 초였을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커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걔는 어떻게 되나요? 자, add를 써야 되겠죠? add p n에 일을 더해서 n을 만들어준다 가 아니고 n의 값을 n의 뭐라 할까요? 엔엔이라 할까요? 간편하게. 자, 엔엔의 값에 합해준다. 그리고 감소도 시켜줘야 되죠. 그러면 에스유비피 자, 감소되라. 자, 뭐가 눌러지면 감소돼야 되나요? 에프 십에 자, 이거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 달아줄까요? 자, 그냥 다 분리시키겠습니다. 자, 어떻게 분리시킬까요? 에프 십에 는 A가 일이면, 그죠? 이 정도는 그냥 넣을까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에프 십는 A가 영일 때는 증가하고 일일 때는 감소해라. 그리고 이 감소된 값을 에프 십에 move p 어디로 보내야 되죠? 엔엔의 값을 내가 갖고 싶은 출력으로 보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출력으로 보내면 되겠죠. 서로 move p니까 각각 얘가 바뀔 때마다 얘가 바뀔 겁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붙여 쓸 수 있겠죠. 자, 얘는 B, B 그리고 자, 각각 바꾸면은 힘드니까 여기서 한번 컨트롤 F 변수 바꾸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엔엔 값을 엔엔 값을 뭘로 바꿔주고 싶죠? 엠엠으로 바꿔주고 싶습니다. 자, 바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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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시 바꾸기, 바꾸기, 바꾸기 하면 되죠. 여기서는 케이케이로 바꿔줘야 되죠. 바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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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기. 아, 그리고 얘도 안 바꿔줬네요. M, M, K, K. 그리고 얘는 C가 되겠죠. C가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자, 출력 부분이 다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T의 설정의 값에 따라 바뀌겠죠. 자, 그리고 뭐가 있었죠? 어, 조건에서 하나를 더 더해줘야 되겠죠. 어떤 조건이 있나요? 에프 십에 어, N, N의 값이 영이 되면 에프 구에 어디로 가야 되죠? 어, 시간 정지를 한번 시켜볼까요? 자, 엠엠도 있겠죠. 케이케이도 있을 거고. 자, 이게 언제죠? 에프십에 는 A가 일일 때, 감소 버전일 때만 작동되라. 자, 이렇게 엔엔이 영이 될 때는 제일 처음에 영부터 시작하잖아요. 영, 일, 이, 삼, 사, 오로 가니까 어, A가 영일 때도 영이 있으니까 시간 정지를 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A가 감소 버전일 때 영이 되면 시간을 정지시키는 거예요. 어디서? 여기서 시간을 정지시킵니다. 물론 여기서 시간 정지시켜도 돼요. 여기서 시간 정지를 시키셔도 돼요. 에프포 시간 정지. 얘를 끊어주는 거죠. 얘를. 자, 여기다 끊어줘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출력을 한번 가볼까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피 사십에 그리고 죄송합니다. 자, 출력 에프구에 피 사십 그리고 에프포에 디 제로 점 영 시프트 구. 자, 연속 복귀. 자, 네 개. 에프십에 이엔디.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쭉 올라가 보면 어, 리셋이 빠졌네요. 자, 리셋은 에프포에 과제 이 번이 들어오고 에스에스씨가 들어오면 에프십에 move P 제로, Fmove P 제로, 디 제로부터 일십, 백, 천, 만 개까지 리셋 시켜라. 자, 리셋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자, 시간 설정이 이쪽으로 옮겨지고요. 어, 자, 이게 빠졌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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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삼에 N 입력.
M 입력, K 입력 이렇게 돼야 되죠. 그래야 서로 이게 있어야만 이때 서로 같이 합해지지 않습니다. 그죠? N 입력, M 입력, K 입력 들어왔을 때만 서로 해줘야 되겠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A를 눌렀을 때 비씨가 눌러지면 안 되고요. 리셋돼야 되고요. 그리고 B를 눌렀을 때 나머지 눌러지면 안 되고 리셋해야 되고. 자, 눌러지지 않죠? 동작이 다 됩니다. 그죠? 자, 피비에이를 하나 눌렀을 때 N이 적립됐고 누르면 일, 이, 삼, 일 초씩 움직이죠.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커집니다. 여기에서 피비에이를 누르면 즉시 감소합니다. 그죠? 즉시 감소하죠. 자, 그리고 영, 영, 영을 유지한 상태에서 T가 죽었죠. 이 상태에서 피비에이를 다시 누르면 상승합니다. 그리고 다시 누르면 감소하죠. 상승, 감소. 자, 그리고 리셋 시키고요. 그리고 피비비를 두 번 누르면, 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피비비를 두 번 누르면 동작 이, 사, 육, 팔, 이 초 동안 움직이죠. 다시 피비비를 한번 누르면 감소, 그대로 내려갑니다. 마찬가지로 제로 상태를 유지하고요. 다시 피비비를 누르면 올라가죠. 자, 리셋. 그리고 피비씨를 하나, 둘, 셋 누르면 삼 초에 삼, 삼 초 간격이죠. 육, 그리고 구, 팔, 일, 구죠. 삼 초 간격. 그리고 다시 또 누르면 나머지는 안 눌러집니다. 자, 삼, 영, 죽었죠. 그리고 다시 피비씨를 누르면 삼, 나머지는 눌러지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누르면 리셋 되죠. 자, 피비에이를 두 개 해볼까요? 똑같이 이, 이 초죠. 사, 육, 팔. 다시 피비에이를 누르면 바로 뒤로 옵니다. 리셋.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문제를 한번 풀이해 봤습니다. 음, 뭐 다른 방법으로 풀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합을 곱하기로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영을 영일을 무한 반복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동작 중과 동작하지 않을 때에 입력하고 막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조건을 쓰는 방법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더해주고 하나하나 빼주면서 출력을 낼 수가 있죠. 이렇게 출력부를 한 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의고사 육 번을 풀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뱅가의 전기 놀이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